지금 뭐 중국과 한국의 관계자들이 모여 있고요. 선수들은 아직 안 보이는데 아마 신진서 구단은 정말 쓰러질 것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저희가 보는 화면에선 딩하오 선수는 리시엔하오 선수랑 마주 앉아서, 그리고 루이나위에 구단까지 합류한 상태로 계속해서 복귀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자, 앞쪽에는 한국기원 양재호 사무총장의 모습, 그리고 중국팀 위빙 감독의 모습이 보이고요. 이 농심 신라면배 같은 경우는 딱 우승팀에게만 상금이 주어지기 때문에 준우승팀 선수들은 참석을 하지 않아도 되죠.
네, 저 뒤에 이제 설현준 선수와 박정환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laughs>
지금 저희가 보는 화면 두 가지를 다 보이는데 뭔가 패배팀의 씁쓸함과 승리팀의 기쁨이 좀 대비되는 것 같아서, <laughs> 승부에 있어서 이 승패는 정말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정말 이 두 선수의 실력 차이는 거의 없었는데 그 차이로 모든 것이 뒤바뀌고 말았습니다.
설현준 선수, 박정환 선수의 모습입니다. 두 선수도 이번 시즌 정말 잘 싸워줬고요.
두 선수는 계속해서 제가 볼 때 바둑을 계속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두 선수는 아직도 그 바둑에서 승부사로서 바둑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고, 팀의 승리의 기뻐함과 동시에 이 승부에 있어서도 계속해서 바둑을 보고 있는 이 두 선수입니다. 아마 신진서 선수는 잠깐 잠깐 화장실 가고 좀 쉬고 싶을 <laughs> 상황일 것 같아요.
신진서 선수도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신진서 선수와 딩하오 선수의 오늘 대국 같은 경우는 많은 기사들이 계속 이야기를 좀 할 것 같은데요.
올해 아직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올해 명승부로 꼽아도 그렇게 <laughs> 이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올해 정말 많은 명승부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바둑을 넘을 바둑이 있을까로 대결을 펼쳐봐도 재밌지 않을까. 또 이래놓고 다음 주 바로 신진서 구단과 왕싱하오 선수 바둑에서 더 명승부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 글쎄요, 농심배라는 그 특성까지 고려하면 올해는 이걸 깨기 어렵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저희는 이 시상식 현장의 모습 그리고 대국을 했던 대국장의 모습을 함께 보고 있는데요. 참 분위기가 시상식은 참 밝고 화사하게 좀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다면 이 대국장은 참 어두운 분위기에서 선수들이 계속 대국에 아직도 좀 빠져있는 느낌인데 좀 대비되기 때문에 모습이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지금 상황을 한번. 이제 지금 중국 쪽 상황은 정말 씁쓸함 그 자체로 복귀를 하고 있고요. 뭐 사실 여기 설현준 선수랑 박정환 선수 바둑을 보고 있습니다만 굉장히 기쁜 상태겠죠, 마음속에서.
자, 이 자리에 우리 선수들 김명훈 선수 그리고 신민준 선수도 함께 했다면 참 좋을 텐데요. 신민준 선수는 좀 해프닝이 있었고 김명훈 선수는 또 치러야 할 국내 기전이 있었기 때문에 함께 자리하지는 못했습니다.
신민준 선수는 정말 해프닝인데 <laughs> 뭐 결과적으로 결과가 좋았으니까 굉장히 기분 좋게 승리를 만끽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 보이는 우리 선수들 설현준 선수, 박정환 선수를 이어서 신진서 선수가 입장합니다.
농심배라는 기전이 앞으로 계속 이어지겠지만 이 18연승이라는 기록이 다시 나올까요? 그것도 우승 결정을 5번 연속하면서 18연승이라는 기록은 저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운 지금 신진서 선수는 그 기쁨을 만끽하기보다는 바로 바둑 이야기를 해요.
사실 생각해보니까 물리적으로 5번 연속 우승시키려면 최고가 25연승이에요.
13국에서 신진서 구단이
근데 18연승이면 말도 안 되는 기록을 했고, 아마 지금 신진서 구단은 웃으면서도 머릿속에 바둑 생각이 안 떠날 것 같고요.
승리하며 한국팀
지금 가장 편안하고 뿌듯한 사람은 홍민표 국가대표 감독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얼마나 조마조마하면서 또 검토실에서 지켜봤을까요? 오늘 대국은 초반부터 끝까지 좀 안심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홍민표 감독도 고생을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한국전 양재호 선수 계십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그럼 먼저 연승자 시상이 있겠습니다.
자, 시상식이 바로 진행이 되고 있네요.
首先颁发本届大赛的连胜奖。
양 팀의 관계자들이 단상에 올라가는
연승장에는 한국의 김명훈 구단이 4연승, 중국의 시어라오 구단이 3연승을 차지했습니다.
양재호 사무총장이 위로 올라갔습니다.
韩国的金明训九段取得了4连胜，中 国的 谢尔豪九段
그리고 이번 대회 연승당을 맞을 수 있는 선수는
3연승을 차지했습니다.
韩国的 金明训九段取
김명훈 선수랑 이제 셰어라오 선수 두
네.
得了4连胜，中国的谢尔豪九段取 得了
명이죠. 4연승과 3연승.
김명훈 선수의 활약도 참
3连胜。
두 분은 일정상
컸습니다.
사실 김명훈 선수가 아니었다면 신진서 구단이 이겨야 될 몫이 더 늘어났을 것이기 때문에
무대 한중 국가대표 감독님이 대리 수상하도록
两位由于 日程原因没来到上海，有 两个
김명훈 선수의 역할도 컸고요.
진짜 오늘 같은 승부를 펼치고
国家的 主教练代理。
네, 그럼 홍민표 감독과 이륜 감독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다음 대국을 바로 해야 되는 <laughs> 상황이었다면 너무 끔찍한데요.
有请홍민표主教练与主教 练 上台。
아찔하네요. 상상만 해도 막 등에 좀 식은땀이 나는 것 같고요.
양 팀의 감독들이 단상으로 올라가서 그 연승 상금 보드를 받고
한국의 김명훈 구단은 4연승으로 2천만 원의 연승 상금이 수여됩니다.
韩国的金明训九段取得 了4
있습니다.
두 선수가 부재했기 때문에 대리로 이제 셰어라오 선수의 3연승과 김명훈 선수의 4연승을 이제
连胜，获得2000 万韩币的 连胜奖金。
중국의 시어라오 구단은 3연승으로 연승 상금 1,000만 원이 수여됩니다.
국가대표 감독들이 대리 수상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참 오늘 승부도 그렇지만 이번 농심 신라면배 전체를 보더라도 한국과 중국
中国的谢 尔豪九段取得了3 连胜，获得1000万韩币的连胜奖金。
축하드립니다.
정말 명승부였네요.
祝贺两位选手。
참 올 초에 뜻하지 않은 해프닝도 있었고, 그래서 바둑 자체만 놓고 보면 명승부를 못 봤던 느낌도 있는데 지금 이 한 판으로 모든 게 다,
네.
올 2월까지의 모든 바둑은 이 한 판으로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일본팀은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의 1승이
다음은 트로피 시상식입니다.
接下来为冠军队颁奖。
유일했는데요. 일본팀 입장에서도 저 단상 위에 서고 싶은 마음이 간절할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 우승팀은 한국팀입니다.
这次大 赛冠军是韩国队。
지극히 한국적인 입장에서 본다면 그 한 판도 한국인들은 꽤나 큰 이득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우승팀에게는 우승 트로피와
有请韩国队一起上台 领取冠军 奖杯和奖金。
셰어라오 선수의 기세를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가 막았기 때문에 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싶고요.
冠军奖金为 5亿韩 币。
자, 신진서 구단이 단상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홍민표 국가대표 감독만 올라오는 것 같아요. 뭔가 그래서 올라오라고 하는데 뭔가 선수들이 복장이 좀 너무 편하게 있어서 약간 망설이는 것 같지만 그래도 같은 팀이기 때문에 올라오지 않을까요?
<laughs> 네.
지금 신진서 선수도 설득하는 것 같은데요.
다 같이 만든 승리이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 같이 올라갔으면 좋겠는데요.
네, 조금 복장 때문에 잠깐 고민하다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박정환 선수가 외투를 벗고 있고요. <laughs> 한국기원 직원이 자켓을 빌려주네요. <laughs> 이 광경도 좀 재밌습니다.
네. 네, 좀 선수들이 아무래도 복귀에 오늘 집중하기 위해서 좀 다른 생각을 별로 안 했던 것 같고요. 오히려 이제 이긴다 이런 생각을 했으면 오히려 좀 고민했을 것 같은데
설현준 선수 같이 올라가야죠. 설현준 선수.
본인이 성적을 승수가 없어서 좀 미안해서 그런지 안 올라가고 한국에 이번에 대국을 했던 두 원투펀치, 자랑스러운 원투펀치가 올라왔습니다.
네. 마지막 2연승으로 우승을 결정지은 신진서 구단, 그리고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에게 승리를 거둔 박정환 구단의 모습이고요. 그 사이로 한국 국가대표팀 감독 홍민표 감독의 모습이 보입니다.
뭔가 박정환 선수는 자기가 자기 몫 3연승 했으면 딱 가운데 쓸 수 있는데 그런 아쉬움도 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설현준 선수도 당당하게 올라가면 참 좋을 텐데 본인이 좀 만족이 안 되나 봐요.
<laughs> 좀 미안한 마음도 있겠죠.
<laughs> 그래도 우리 함께 싸워준 선수들, 신진서 선수를 빛내주기 위한 조연이 아니라 함께 싸운 동료입니다.
그렇죠. 그들의 힘이 있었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도 잘한다고 생각이 되고요. 저 드는 모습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정말.
그리고 그 누구보다 설현준 선수가 박수를 가장 크게 칩니다.
<laughs>
<laughs> 자, 우리 선수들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자, 이렇게 제26회 농심신라면배 세계바둑 최강전 이번 대회도 한국팀의 우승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시상식도 마무리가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정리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정말 뿌듯했던 최종국이고 이 신진서 구단의 위엄을 또 느꼈고 또 이 한국팀이 또 우승을 차지해서 5연패를 달성해서 너무나도 기쁜 저녁이네요.
네.